기술 창업 초기에 겪는 트러블 상황 중에서 심각성은 변론으로 가장 자주 보게 되는 사례는 특허 자체가 없어서 과제평가를 받거나 투자 심사를 받는 중에 특허가 있냐는 질문을 받고 부랴부랴 급히 특허를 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정량 지표로서의 특허가 있어야만 하는 상황을 맞닥뜨린 후에 어쩌지 하고 구색 맞추기 특허를 그야말로 급조하는 것입니다. 특허 청구 범위의 단어 하나하나에 따라서 권리가 달라지고 발명 설명 때문에 그 해석이 달라지는데, 특허 문서가 급하게 작성된다면 그 품질은 아무래도 충분한 시간을 두고 준비한 특허 문서에 비해서 못하겠죠. 물론 요즘은 임시명세서 제도도 있기 때문에 일단 특허 출원 자체를 해서 특허 출원이 되었다라는 결과를 만들 수는 있습니다만은, 변리사와 충분히 상담을 하고 사업의 방향이나 경쟁 환경, 기술의 충분한 이해, 그리고 선행기술 조사, 발명 내용의 특허법적인 보완, 보강을 거쳐서 준비하는 것이 정석이겠습니다. 물론 요즘은 임시명세서 제도도 있어서 일단 특허 출원 자체를 해서 특허 출원이 되었다 하는 결과를 만들 수는 있습니다만은, 변리사와 충분히 상담을 하고 사업의 방향이나 경쟁 환경, 기술의 충분한 이해, 선행기술 조사, 그리고 발명 내용의 특허법적인 보완, 보강을 거쳐서 준비하는 게 정석이겠습니다. 또 하나 자주 겪는 사례는 특허 출원을 면밀히 해놓지 않은 상황에서 기술을 공개해버려서 특허받을 기회를 놓치는 겁니다. 특허권은 발명을 했다는 사실 자체에 대한 포상이 아니라 특허 출원이라는 형식을 통해서 발명을 세상에 공개함으로써 기술 발전에 이바지한 대가로 주어지는 인센티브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이미 세상에 알려지고 공개가 되어 공지기술이 된 이후에 특허 출원을 하면 심지어는 본인이 공개를 한 것이었더라도 신규성이 없기 때문에 특허를 주지 않습니다. 투자자들에게 기술 설명하는 아이알 관련 발표 자료든 논문 발표든 학회 주제 발표든 특허로 출원을 해놓기 전에는 개발한 기술을 대외비로 처리하고 특허 준비를 먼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금 과장해서 말한다면 이것 하나만 명심해도 큰 낭패는 피할 수 있습니다. 관련해서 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기술 탈취, 모인 특허 선점을 방지하기 위해서 협력업체나 고객사에 제안을 할 때 기술 설명을 하는 경우에 미리 특허 출원을 해놓고 나서 하면 좋고, 부득이 미리 특허 출원을 못했더라도 상대방에게 비밀 유지 의무가 있음을 주지시키고 되도록이면 비밀 유지 의무에 대한 근거 자료를 남기는 것이 좋습니다. 이메일을 교환할 때도 비밀 유지 의무에 대한 공지를 넣고요.
처음 보는 사람과도 몇 마디 말만 해보면 상대방이 사려 깊고 주도 면밀한 사람인지 좌충우돌하거나 덤벙대는 사람인지 알 수 있죠. 기술 보안과 지재권에 대해서 챙기고 있다는 모습을 보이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이 더욱 신중하고 진지하게 여겨서 만만하게 보지 않고 협의에 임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 외에도 트러블 사례는 굉장히 다양하지만 가장 자주 있는 경우 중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의외로 특허권의 속지주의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예전보다는 해외 특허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고 하지만 아직도 개별국마다 특허를 받아야 그 국가에서 특허 보호를 받는다는 점을 모르거나 한국 특허를 출원한 후 해외 출원할 때 우선일의 이익을 누리려면 일 년 이내에 우선권 주장 출원을 하면서 해외에 진입해야 된다는 것을 간과하는 경우가 많아요. 또 피씨티 국제 출원이 전 세계의 특허 등록을 받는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들도 있죠. 해외 국가인 A 국가에서 사업을 하실 분이 한국 특허만 받고 있다가 나중에 일 년이 훌쩍 지나서 A 국가로 진입을 하실 시점에 이제 A 국가에서 특허를 받으면 되냐고 문의하는 경우는 참 안타깝죠. 지재권 세미나를 찾아가면서 듣지는 않더라도 조금만 검색해보면 좋은 글이나 유튜브 영상이 많이 있으니까 특허에 대한 기초 지식을 숙지하는데 단 몇 시간이라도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고 늘 생각합니다. 최소한 기술 기반의 창업을 하시거나 기술 개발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요. 아이디엠이라고 하는 반도체 종합 제조회사는 조금 다르겠지만 반도체 산업은 혼자 설계부터 제조 판매까지 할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특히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거대한 반도체 산업의 value chain 내에서 일부를 맡아서 혁신을 추구하겠죠. 대표적으로 회로 설계가 많을 것이고요. 부정경쟁 방지 및 영업비밀 보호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영업비밀로 보호를 받거나 반도체 집적 회로의 배치 설계에 관한 법률상 배치 설계권으로도 보호를 받는 걸 생각할 수 있지만 여전히 가장 중요하고 가장 강력한 지재권은 특허권입니다. 보호 기간도 길고 특정한 회로 배치 설계 그 자체가 아닌 발명 사상, 원리를 보호하는 것이기 때문에 특허가 권리범위 해석이 넓죠. 앞에서도 말했지만 애써 개발한 우리 기술을 다른 업체가 모방하는 것을 막는 가장 강력한 수단은 잘 갖춰놓은 특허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체 개발한 혁신적 아이디어가 특허로 보호받음을 경쟁업체가 인정하도록 만들고 고객사와 협력업체가 이런 상황을 존중하면서 경쟁사 대신 당사 기술을 채택하도록 독점 우위를 두고 수익을 창출해서 또 그러한 경쟁력이 다시 기술 개발과 특허 창출로 되돌아가는 선순환 구조가 기업의 안정적 성장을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암이나 퀄컴, 엔비디아 같은 어, 회사들이 특허 제도의 보호 속에서 경쟁 우위를 만들지 못했다면, 소니가 이미지 센서 특허들로 보호를 받지 못했다면 그러면 어떨까요? 아마 지금의 그런 기업들 대신 그보다 한 세대 앞서서 자본과 영업력을 만들어 놨던 기업들만 현재 남아있고 새로운 혁신은 크게 존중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Neuromorphic 기술 관련 시스템 반도체, 자율주행 기술을 위한 첨단 센서 반도체, 여러 분야에 사용되는 파워 반도체 기술 등 지금도 여러 나라의 많은 스타트업들이 혁신 기술 개발과 특허 보호라는 좌우 날개를 함께 저으면서 날아오르고 있습니다.